광천김이 맛있지 않나? 아닌가요? 오, 아, 이런 김이구나. 이런 거 잘라 먹어야 되잖아. 오늘 같은 날은 집 앞에 내리는 버스를 꼭 타고 싶었는데 그 와중에 하늘 진짜 너무 이뻐요. 오, 정관장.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닌가? 전에 면세점에서 일할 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정관장 인센티브가 어마어마하다고. 그러니까 바쁜 만큼 힘들긴 하겠지만 되게 떼돈 번다 그랬어. 뭐 햄 이런 거 있잖아. 응, 맞아, 맞아. 나는 다 있으니까 이 스팸만 내가 먹고 <laughs> 이건 엄마 가져다 줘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이뻐. 또 받았어요. 분명 진짜 잠깐 한 10분 사이에 <laughs> 맙소사. 하늘 색깔 무슨 일?
아, 이 관자도 들어가는구나.
네, 맞아요. 관자 들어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갖고 아주 통화하는 것처럼 기억을.
밥 먹었냐?
짠할까요?
응. 짠충 짠충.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 짠충이거든요. <laughs> 맨날 짠봇.
오케이.
잔.
어. 조금만 줄게.
또 받았어요. 오랜만에 받는 택배. 그리고 이거는 포장지. 그냥 쿠키나 마카롱 이런 거 몇 개씩 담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아몬드 가루 1kg짜리. 이거랑 황치즈 가루. 황치즈 마카롱 먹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하나 시켰고요. 버터 2개.
KBS 라이브 그냥 그렇다고요.
엄청 크네. 우와, 대박. 아이스박스 너무 커. 대박. 아니, 종합 세트구나. 훈제. 훈제 맛있겠다. 그리고 대박, 이런 거 좋다. 다, 우와, 우와. 나 이거 왜 사왔지, 그러면은? 불고기 양념도 있어요. 대박이다, 이거 진짜. 와.
많이 다르네요. 근데 내가
공유 씨는 생각보다 되게 진지했고 관리를 정말 잘하고 한결이 역할을 소화.
내 사업처럼 항상 내 편. 아니 진짜, 아니 나한테 와가지고 한 번.
음.
귀여워. 네, 이제 빨간 날이어가지고 이제 내일
온 가격을. 중고차 사고 팔 땐 이거 하나만 기억합니다.
하늘 개 이뻐, 여보. 그치?
사진이라서 이쁘다.
맛있을 것 같아.
그랬어.
응.
며칠. 그러니까 연락은 하는데 바로바로 답을 안 하고.
응, 좀 뜸하게.
어떤 그러니까 너는 가면 갔으면 안 된다. 내가 괜찮다 하는 게 괜찮다.
맛있을 것 같아. 오늘 안 그래도 오늘 완전 우울해서 오빠한테 술 먹자고 하려고 할까 하다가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는 비주얼이야.
고기, 내 고기.
새로 샀거든요. 짜잔! 이거 빵 플레이팅 할 때 쓰라고 선물로 줬어요.